오늘은 마나굿즈에 왔습니다. 오, 여기도 진짜 오랜만에 오는데 리멘트도 많이 있습니다. 아, 이거 이거 따라큐 너무 뽑고 싶은데. 이것도 드래곤볼? 이게 무게가 메달? 무게인 것 같은데 이렇게 라인업이 있습니다. 오, 저는 두 개, 두 개 구매하겠습니다. 여기에 이렇게 제일복권 피규어들도 이거는 다 판매하시는 것 같아요. 데브라도 있습니다. 오, 데브라. 이건 한번 가격을 물어보고 같이 데려가던가 해야겠다. 오, 오. 사카모토 괜찮은 것 같은데? 오, 이걸로. 자, 자, 자. 이렇게 하나, 둘, 두 장. 이게 장면 카드 같은데 이것도 한 두 장 사보겠습니다. 두 장. 일단 제가 온 이유는 이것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실 저번에 이 D상을 뽑았는데 뭐 키드부 없기도 하고 이 버전은 데브라도 한번 할 수 있으면은 사고, 그리고 라스트 원상 이 그레이트 사이안맨인가? 이것까지 해서 일단 첫 번째 목표는 이거고, 두 번째, 그리고 두 번째는 에반게리온. 이것도 하, 이 A상 나원상까지 한 열 몇 장 남은 것 같은데 이것도 한 장씩 뽑아서 A상 빠르게 뽑으면은 빨리 나가고, 아니면 뭐 통을 털어야겠죠.
일단 첫 번째 G상, 두 번째는 G. 아, 열두 장 중에서도 못 봤네. 세 번째는 아, 네 번째는 F상. 이상이 빅 아크릴 스탠드거든요. 오! 이상! 다섯 번째 이상 나왔고, 이제 삼, 일곱 장 남았으니까 한 장씩 가보겠습니다. H 그리고 F. 그래, 차라리 마지막에 나와라. 과연 F. 세 장, 네 장.
진짜?
<laughs> 과연 오, H. 와, 과연 오, C. 키드부. 와, 마지막에 차라리 나오지. E, H, H까지 통을 털었습니다. 두 번째 에반게리온. 아, 이번에는 A상. 사실 A상만 노리면은 확률이 더 좋기는 한데, 첫 번째는 어, 뭐야! 야, 진짜 이거 어떡하냐. <laughs> 와, 이거 통, 사실 통 털려고 왔는데 <laughs> 어떻게 뽑았지? 일단 에반게리온은 <laughs> 여기서 멈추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달제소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마나굿즈에 가서 쿠지도 해보고 이런 굿즈들도 구매를 했는데요. 일단 최근에 새로 나오는 쿠지들도 없고 어떤 거를 할까 고민을 하다가 가차샵 구로점에서 저희가 드래곤볼 쿠지를 했잖아요. 그때 이제 사실 다른 상품들도 염두에 두고 있었는데 마침 마나굿즈에 그 쿠지가 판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한 열두 장 남았는데 이 C상이랑 라스트원상까지 이제 얻을 수 있어서 사실은 뭐 통을 털, <laughs> 털라고 갔고요. 또 마나굿즈에 이 B상 데브라도 팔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데브라까지 같이 구매를 해왔습니다. 그리고 제가 최근에 에반게리온을 보기 시작했는데 이 양상기, 이 양상기가 총 아홉 명, 아홉 마리인가? 오 호기부터 십삼 호기까지 있는 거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좀 아홉 개를 모아보자 해서 이 <laughs> 에반게리온 쿠지가 있으면 한 번씩 도전을 하는데 제가 이것까지 해서 총 여섯 개를 모았어요. 그리고 이제 나머지 세 개 중에 하나는 라스트 원상으로 그래도 한번 모아보자 해서 사실 이것도 열여섯 개, 열여섯 장 정도 남아서 그냥 한 세 장, 네 장 안에 A상이 안 나오면 그냥 통 털자라고 마음을 먹고 갔는데 <laughs> 진짜 여기서 바로 A상이 나올 줄 몰라서 일단은 그래도 A상만 뽑고 바로 빠졌고요. 따르른 이렇게 라스트원상도 따로 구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좀 이따가 에반게리온 리뷰를 하고 그 다음에 라스트원상 같이 리뷰를 해보는 걸로 할게요. 일단 쿠지 리뷰하기 전에 제가 이 웨하스 카드랑 처음 보는 드래곤볼 메달 굿즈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구매했어요. 이거 먼저 리뷰를 하고 쿠지 리뷰 진행을 해볼게요. 일단 이 메달은 진짜 생각보다 엄청 묵직하고 종류가 총 오십육 종이에요. 이게 종류가 엄청 많은데 이유가 보시면은 캐릭터는 이렇게 여기 일곱 개, 여기 일곱 개 해서 총 열네 종이거든요. 근데 앞에 보시다시피 이런 컬러가 네 가지가 있어서 아마 오십육 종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런 좀 금은동 얘네 말고 이렇게 좀 컬러풀한 이런 메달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일단은 한번 오픈을 해볼게요. 첫 번째는 과연 제발 제발 컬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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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아! 아, 첫 번째는 <laughs> 우리 후리자 푸사장님이 나왔습니다. 아, 근데 이게 진짜 묵직하고 이렇게 좀 입체적으로 돼 있어서 정말 괜찮습니다. 아, 이게 컬러면은 더 괜찮았을 것 같은데 아쉽네요. 그리고 두 번째, 그래도 여기서 제발 컬러 플리즈. 하나, 둘, 셋! 아! 아, 두 번째는 부루마가 나왔습니다. 아, 이것도 이렇게 똑같이 똥색 메달이 나왔네요. 아, 오, 근데 이게 생각보다 퀄리티가 좋아서 조금 비싸긴 하거든요. 이게 아마 하나에 만 이천 원인가 그랬을 거예요. 그래서 다음에 또 이게 보이면은 한 두 개 정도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컬러면은 진짜 괜찮을 것 같네요. 그리고 다음은 이 카드인데 일단은 히로아카 두 장이거든요. 이거는 뒤에 list up을 보니까 이렇게 좀 장면 관련된 카드도 있는데 이렇게 인물이 있어서 저는 당연히 올마이트나 뭐 미도리야, 엔데버 이런 친구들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첫 번째.
어? 어? 아, 이게 한 장이 들어있는 게 아니고 세 장이 들어있네요. 짠! 아, 뭐야? 어? 이 친구 처음 보는데? 얘 누구야? 일단 첫 번째 얘가 나왔고요. 두 번째는 유에이 고등학교 A반인 사토랑 오지로가 이렇게 있고요. 다음은 짜라란, 얘는 그 유에이 고등학교 B반인 포니라는 친구입니다. 아, 이거 하, 쉽지 않네. 아, 그래도 여기서 일단은 짠! 아! 첫 번째는 미네타가 벌벌 떨고 있는 게 나왔고, 두 번째는 얘도 그 B반인 시오자키라고 하는 애인데요. 아, 왜 이래 정말. 자, 마지막은 인물 카드일 것 같은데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에이, 하나, 둘, 셋. 아, 그래도 카미나리 그나마 <laughs> A반 친구가 하나 나왔네요. 그래서 아, 이게 무조건 인물 카드 이런 게 하나는 확정으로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 뒷면은 사실 다 똑같고요. 올마이트나 미도리아는 어땠을지 조금 궁금하기는 합니다. 예. 사실 히로아카 카드는 맛보기였고, 이게 사실은 메인. 제가 두 개를 골랐는데 가기 전에 두 개를 더 집어왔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좀 그때 이 스페셜 카드를 뽑았던 것 같은데, 아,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 첫 번째는 하나, 둘, 셋! 오! 오, 뭐야? 이것도 노멀 카드가 아닌 것 같은데? 이게 보니까 여기 십칠? 넘버 십칠이라고 적혀 있거든요. 그래서 이 십오에서 이십이 사이에 이 카드가 나온 것 같아요. 오, 이거 괜찮습니다. 좀 뭔가 V라고 적혀 있는 게 비주얼이라서 V라고 돼 있나? 어쨌든 이것도 원화 그림 느낌의 카드가 나왔고요. 다음! 자, 다음은 바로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 오사라기. 이거는 common 카드네요. 그래도 뭐 일단 없는 거 나왔으니까 괜찮습니다. 그래서 두 개는 이렇게 두 개가 나왔고, 자, 아직, 아직 두 개나 더 남았다. 일단 세 번째. 세 번째는 하나, 둘, 셋! 아! 효하, 이 친구. 그래도 일단 <laughs> 이렇게 오더 멤버 두 개가 나왔고요. 아, 이거 다음에는 좀 레어 카드가 하나 나왔으면 좋겠는데, 얘 차라리 효 말고 나구모 같은 애 나오지. 마지막. 자, 마지막은 하나, 둘, 셋! 오! 뭐야! 오, 이것도 십구 번인 거 보니까 이거랑 같이 비주얼 카드? 뭐 원화 느낌의 카드가 나왔는데, 이게 학교? 뭐 킬러 학교라고 해야 되나요? 거기에 있을 때 같이 지냈던 세 명인데, 얘가 이제 sakamoto, 나구모, 가운데가 리온이라고 어쨌든 이 카드가 나왔네요. 오, 그래도 네 장 구매했는데 생각보다 괜찮게 나와서 좋습니다. 오. 다음은 드래곤볼 쿠지부터 리뷰를 해볼 건데요. 이게 우주를 건 싸움이라고 일본에서는 이십삼 년 구월에 발매를 했고요. 한국에서는 이십삼 년 십일월에 발매한 쿠지입니다. 그래서 일단 H상인 타월부터 보면, 이건 뭐 제가 선택해서 가져온 게 아니고 남는 걸 가져왔기 때문에, 첫 번째는 미스터 사탄 얼굴이 그려진 이런 롱타월이고요. 두 번째는 여기 보면은 마인부한테 까불다가 과자가 된 데브라가 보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푸른과가 있는 타월까지 해서 타월은 제가 세 개를 갖고 왔고요. 그 다음에 F상, 이게 뭐 플라스틱이나 그런 게 아니고 철? 철판 같은 건데, 여기 구멍이 있어서 여기에 뭐 줄로 연결해서 이렇게 방 앞, 방이나 이런 데 걸어 놓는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사탄시티라고 돼 있는 그런 거랑, 다음은 이렇게 Please be quiet이라고 돼 있고 가운데 피콜로가 그려져 있는 플레이트, 마지막으로 이렇게 캡슐 코퍼레이션이 있는 그런 플레이트를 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G상, 이거는 플라스틱 컵인데 그때 저희가 이거를 오천크스를 뽑았죠. 그래서 세 개가 있는데 이거 빼고 그냥 중복 없이 세 개가 나왔으면 좋겠네요. 일단 첫 번째는 진짜 중복만 나오지 말자. 하나, 둘, 셋! 오! 제가 제일 원했던 초사이언 쓰리 오공이 있습니다. 오! 이게 생각보다 색깔도 쨍하고 굉장히 멋있어요. 음, 좋습니다. 첫 번째는 초사이언 쓰리 오공. 그리고 두 번째, 솔직히 오공 나와서 <laughs> 아무거나 나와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그래도 기왕이면 중복 없이. 두 번째는 짠! 아! 바로 오청크스 중복. 아, 진짜 왜 이러냐. 그리고 부 나와라. 띡띡띡 이렇게 순서대로. 과연 마지막은 하나, 둘, 셋! 아! 오, 그래도 똥부가 나왔네요. 오, 이것도 뭔가 색감이 이렇게 분홍분홍한 게 괜찮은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상 빅 아크릴 스탠드인데요. 이것도 뭐 작은 아크릴 스탠드 그런 게 아니고 큰 거라서 생각보다 저는 괜찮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laughs> 위에는 손오공 친구들 있고 밑에 똥부가 받쳐주고 있는 그런 모양의 빅 아크릴 스탠드입니다. 오, 이것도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이제 피규어 리뷰를 해볼 텐데요. 우선 이 C상 키드부, 그 다음 데브라, 라스트원 이렇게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C상 키드부입니다. 이게 제가 예전에 다른 택배깡 할 때 그 마인부 세트를 리뷰했잖아요. 그때 이제 키드부도 있었는데 그거랑 다르게 이 친구가 굉장히 가격이 조금 저렴하거든요. 그래서 뭔가 조형이 잘못 나왔나 아니면은 뭔가 이유가 있나 궁금하긴 한데 일단은 실물로 보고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짠! 오, 괜찮은데요, 생각보다? 일단 패키징도 깔끔하게 돼 있고요. 짜란! 우선 아, 제가 예전에 리뷰했던 그 마인부랑은 크기는 비슷한 것 같은데 색감이라고 해야 되나? 도색 자체가 조금 더 연하게 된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딱히 뭐 그거 말고는 이 친구도 굉장히 잘 나왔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냥 가격이 좀 저, 좀 더 저렴한 이유가 아마 그거는 F상 그 마인부가 한 개밖에 없는 제품이고 이거는 두 개 들어있어서 그렇지 않나, 뭐 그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그거 말고도 여기 살짝 <laughs> 이렇게 좀 이해 못할 그런 도색이 좀 있는 것 같은데 그냥 뭐 명암이나 그런 걸 강조하기 위해서 이렇게 해놨겠죠. 그거 말고는 뒤에도 뒷모습도 이런 식으로 잘 돼 있는 것 같아서 굉장히 귀엽고, 그리고 눈 같은 경우에도 되게 좀 빨간색으로, 잘 안 보이지만 빨간색으로 도색을 잘 해줘서 좀 공포스럽고 좀 악한 그런 느낌을 잘 전달하고 있어요. 이렇게 해서 이 C상 마인부랑 저희가 예전에 뽑은 D상 손오공이랑 또 같이 두면은 만화 속 장면을 연출할 수 있고요. 그렇게 같이 안 둬도 그냥 마인부끼리 또 따로 모아서 같이 두면은 또 이쁠 것 같아서 상당히 만족스럽습니다. 이렇게 C상 키드부 리뷰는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다음에 B상 데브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비상 데브라입니다. 이 친구는 제가 <laughs> 마인부를 이제 모으고 구매할 때부터 사실은 같이 두고 싶어서 사려고 계속 했는데 언제 사지 하고 타이밍을 못 잡고 있다가 이번에 그냥 같이 구매를 했고요. 으쌰! 우와! 진짜 무게도 엄청 무겁고 생각보다 크기가 크네요. 찌르른. 와, 데브라가 진짜 생각보다 <laughs> 너무 조형이 괜찮게 잘 나왔어요. 그래서 이번에 최근에 뭐 다이마 방영하면서 잠깐 이제 모습을 드러냈는데 확실히 진짜 그 마계의 왕이라는 컨셉에 맞게 이런 뿔이라던가 그리고 마계인들의 특징 이런 뾰족한 귀 또 진짜 잘 표현을 해줬어요. 그리고 페이스도 좀 이렇게 악한 얼굴의 페이스랑 눈동자도 노란색으로 진짜 표현을 잘 해줬네요. 그리고 전체적인 모습도 진짜 뭐 도색이나 이런 것도 더할 나위 없이 잘 해줬고요. 이게 제가 알기로는 마스터라이즈로는 데브라가 이거 하나밖에 안 나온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사실 뭐 제일복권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고 있을 때는 좀 빨리 구해야 되겠다라고 하고 조급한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래도 여기저기 좀 매물이 많이 있어서 좀 급하게 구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래도 진짜로 뭐 마인부 편이나 이런 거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면은 데브라는 좀 필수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눈에 보일 때 좀 구매해 두시는 게 어떤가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리뷰했던 시상이랑 비교해보면 짜라란, 이렇게 진짜 크기 차이가 꽤 많이 나죠. 뭐 실제 크기도 뭐 이 정도 차이가 나는 것 같아서 고증도 잘 표현을 한 것 같아서 괜찮네요. 이렇게 해서 비상, 데브라까지 한번 봤고요. 다음은 라스트 원상인 그레이트 사이어맨 한번 리뷰해 볼게요. 다음은 라스트 원상 그레이트 사이어맨입니다. 이것도 보시다시피 마스터라이즈 이무빙이라고 헤드가 두 개 들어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오픈을 해보면 샤, 으, 떼르릉. 우선 이렇게 본체랑 헤드가 두 개 들어있는 걸 볼 수 있고요. 떼르릉. 와, 일단은 조형 자체는 뒤에 망토 색도 그렇고 되게 <laughs> 멋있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특히 여기 있는 이 도복? 뭐라고 해야 되지? 이 옷자락도 이렇게 펄럭이는 느낌을 잘 표현해줬고요. 그리고 사이언맨의 헬멧도 너무 멋있게 잘 표현을 해줬죠. 그래서 뭔가 이 히어로 같은 느낌을 굉장히 잘 살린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디테일이 여기 손목에 보면은 손목 시계가 있는데 이게 여기에 있는 뭐 버튼을 눌러야 이런, 이런 식으로 변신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이런 디테일도 잘 표현해 준 것 같고요. 다른 헤드도 보여드리면 짜란! 이렇게 뭔가 변신하기 전에 초사이언 했을 때 그 노란색 머리를 숨기고 다니려고 이렇게 두건을 쓴 손오반이, 손오반 얼굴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헤드도 진짜 잘 나온 게 이렇게 선글라스가 탈착은 안 되는데 자세히 옆에를 보시면은 눈까지 다 표현을 제대로 해줬어요. 그래서 이런 디테일도 진짜 훌륭하게 잘 나와 있는 라스트 원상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마인부 에피소드 시작하기 전에 나오는 에피소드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같이 마인부랑 데브라랑 쿠지로 나오지 않았나 싶은데 이 라스트 원상을 또 보니까 생각보다 너무 잘 나와서 아마 A상도 따로 구하지 않을까 <laughs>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이렇게 드래곤볼 쿠지의 마지막은 라스트 원상 손오반으로 리뷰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에반게리온 A상 양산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 A상 양산형 에반게리온입니다. 아, 이거 으쌰, 오, 생각보다 칼도 크고 발받침도 좀 큰 것 같네요. 짜란! 와, 진짜 일단 양산기 <laughs> 에반게리온인데요. 이게 생각보다 이 칼의 크기가 엄청 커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아홉 개를 모아서 같이 좀 전시를 하고 싶은데, 아, 이게 칼이 생각보다 너무 커서 될지 모르겠네요. 뭐 정 안 되면은 칼은 뭐 따로 빼서 전시를 하면 되니까 일단 리뷰부터 하면은 얼굴은 아, 뭔가 이 진짜 에반게리온 특유의 그 징그러움, 아, 뭔가 그 불쾌한 골짜기를 너무 잘 표현한, 그리고 뭐 가슴이라던가 이 뒤에, 아, 이것도 왜 이렇게 좀 징그러운지 모르겠어요. 아, 어쨌든 <laughs> 제가 시작한 에반게리온 그래도 버리지 않고 끝까지 가겠습니다. 그래서 사실 저는 이 양산기가 도대체 언제 나오나 좀 기다리고 있었는데, 이게 뭐 에반게리온을 안 보신 분도 계시, 계셔서 뭐 자세히는 말은 못하지만 이 친구가 나오고 나서 좀 되게 충격적인 뭐 장면들이나 그런 스토리가 진행이 돼서 진짜 하, 보는데 좀 쉽지 않았거든요. 어쨌든 그 정도로 되게 <laughs> 임팩트 있게 등장을 해서 진짜 잊혀지지 않는 그런 로보트고요. 이것도 뭐 라스트 원상이랑 뭐 크게 다른 건 없는데 라스트 원상이 <laughs> 이제 뒤에 날개가 있어요. 그래서 뭐 비둘기라고 보통 많이들 부르시는데 그것도 한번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짜르른. 와, 이거는 너무 일단은 날개가 너무 커서 확실히 굉장히 멋있고요. 그리고 이게 제 거만 불량인지는 모르겠는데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발에 끼우는 돌기가 있잖아요. 이거랑 이 손을 받쳐주는 이 받침대랑 거리가 맞지 않아서 그냥 발에 낄 거면은 그냥 발에 끼고 이제 아니면은 이 손에다 이렇게 거치를 해야 돼서 이거는 사실 제게 불량인지 아니면은 다른 것도 이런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이 날개가 뭐 이렇게 보여도 생각보다 가벼워요. 그래서 옆에 있는 이 날개 받침대를 굳이 전시할 때 뭐 시야가 좀 방해가 된다 싶으면은 이렇게 빼서 뭐 전시를 해도 무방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그냥 전시를 하면은 굉장히 멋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보여드렸던 A상이랑 좀 차이점이 이 얼굴이거든요. 얼굴이 아, 뭔가 더 징그럽게 이렇게 입을 벌리고 있어서 여기 보이면 여기 혀가 보이시잖아요. 이런 것도 일단은 A상이랑 좀 차이가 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거 외에는 이 날개랑 이 얼굴 외에는 A상이랑 다 똑같아서 제가 원래 이게 라스트 원상이잖아요. 그래서 이왕 모을 거 그냥 라스트 원상으로 아홉 개를 모을까 이런 생각도 했었거든요. 근데 <laughs> 이렇게 날개나 이런 크기를 보니까 그거는 공간 자체가 안 될 것 같아서 그냥 A상 여덟 개 그리고 라스트 원상 한 개에서 이렇게 아홉 개를 모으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뒤에도 여기 살짝 그 날개에 유격이 있는데 뭐 뒤쪽이니까 그냥 잘 안 보이겠지라는 생각에 그냥 대충 이렇게 껴놨고요. 그래서 이거를 A상이랑 같이 비교를 해보면 짜란, 이런 식으로 같이 전시를 하면 멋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날개 있는 라스트 원상을 가운데 두고 총 아홉 개니까 좌우로 네 개씩 같이 전시를 해도 상당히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에반게리온도 A상이랑 라스트원까지 리뷰를 마무리 해보겠습니다. 짜란! 오늘 뽑은 피규어만 한번 전시를 해봤어요. 사실 이 드래곤볼 쿠지가 제가 제일복권을 하기 전에 나왔던 쿠지라 별 생각을 안 하고 있다가 점점 더 제일복권에 관심을 가지게 되면서 계속 염두에 두고 있었던 피규어들인데요. 확실히 데브라 같은 경우에는 뭐 한 개밖에 없기도 하고 그리고 조형도 워낙 잘 나와서 상당히 만족하고요. 마인부도 크게 하자 없이 뭐 잘 나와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손오반도 성인이 된 손오반 피규어 자, 피규어는 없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첫 피규어로 이렇게 라스트 원상 그레이트 사이어맨을 구해봤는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그 <laughs> A상 초사이언을 한 손오반도 같이 구해서 전시를 하면 상당히 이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에반게리온도 사실 뭐 크겠거니 생각을 하고 있었지만 실제로 보질 못해서 크기 가늠을 못했거든요. 근데 막상 실제로 보니까 라원상은 진짜 뭐 날개까지 하-, 하면은 진짜 너무 크고 특히 좀 놀랐던 게 이 칼의 길이가 생각보다 너무 길어서 살짝 당황했던 것 같네요. 뭐 그래도 조형은 잘 나왔으니까 나름 만족합니다. 이렇게 오늘 마나굿즈에 가서 드래곤볼 통털이도 하고 에반게리온도 진짜 한 번만에 A상 뽑아서 기분 좋게 리뷰를 해봤습니다. 오늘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다음에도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